그리고 내가 있지.
아,
아, 나 핸드폰 바꾸고 싶어.
야, 이거 화면 왜 이렇게 커?
고등학교 3학년 때 전교 꼴등이 나왔다는 거야.
응, 넌 줄 알았어?
그래서 아니 담임 선생님이 날 보면서 얘기하는 거야. 어, 막 이랬, 이랬을 근데 내가 수학이랑 영어를 빵점을 맞았어.
자랑이다 씨 이거 편집 안 해야지.
이걸 내가 원래 그런 거 알지 막 1번에서 20번까지 문제가 있잖아.
응.
그러면은 막 1번 한 3개, 막 2번 3개 무조건 막 나온다고 하잖아. 그것 때문에 내가 다 찍었거든. 1, 3, 5, 막 1, 3, 5 막 이렇게.
아, 야. 찍는 방법을 모르네.
원래 멍청이들이 원래 멍청이들이 찍는 것도 못해.
하나로 찍어야지. 하나로 찍어야지.
하나로 찍어, 찍었던 적도 있는데 그때 내가 9점인가? 나와가지고
얘 누구세요? 얘 누구예요?
존잘이죠? 느와르 남현성이라고 해요.
남현 얘가 느와르 남현성이라는 분을 되게 좋아해요.
존잘이죠?
되게 잘생겼네요.
아, 진짜 잘생겼어요.
그죠?
실물이 짱입니다.
이슬
안 나가?
이슬 톡톡톡 트로피카 이슬 톡톡
오빠 내가 먹고 카톡 할게.
트로피카나
아. 치킨 나왔어.
이슬 톡톡톡
너로 와, 씨.
서희야 서희야
왜?
서희야 서희야 일로 와봐.
사진부터 찍어야지. 왜?
아, 엽떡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인성이 존나 쓰레기야.
뭐라고, 쌍년아?
사진 찍었어?
오케이, 그냥.
짜라짜라짜. 와우.
90년,
어메이징.
난 여기다가
90년대생들의 특징. 애가 안 돼.
아닌데? 그래 애교를 부려봐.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씨.
저 맞으려고 정말.
진짜 때릴 뻔했다.
진짜 뻔했대. 또이야, 미리는 또이가 이렇게 폭력적일 때마다 너무 똑당해.
미리야, 또이는 미리가 이렇게 인성 파탄 날 때마다 죽이고 싶어서 죽겠.
속상해 뒤져라.
누가 인정이 파탄 만드는지 모르겠어.
너 나가라, 그냥. 나가.
어딜 나가?
야, 나가서 엽떡 좀 받아.
술지 와, 술 먹어요. 아, 씨발! 아, 씨발!
야, 이거 올려도 돼.
아, 미친년아!
야, 내가, 야, 내가 네, 야, 내가 네 귀에다 했냐, 네 얼굴에 했냐?
아, 씨발! 아. 야, 아니, 야, 기뜸이라도 해주던가.
카메라 보고 했어.
아니, 얼굴 맞대고 있는데, 씨발, 옆에서 바로 찌르라는데. 그거, 아, 씨발, 트는 냄새, 아, 너, 씨.
뭐야,
아, 너 솔직히 말해. 니 아까 똥 먹었지?
있네. 알아서 가져가.
흘려. 오, 야.
왜? 왜, 왜? 아, 잠깐이면 돼. 눈, 눈 좀만 감아봐. 아, 진짜 5초면 돼. 한 방에 끝내줄 테니까 나와. 진짜 조용히 끝내줄게. 아, 진짜로, 진짜로.
오.
나만 믿어. 아, 일단 아까우니까 이거 다 먹을 때까지만 기다려.
오빠, 오빠 못 믿어, 오빠.
너무 웃겨. 아, 눈물 나와, 진짜.
아, 진짜 설레는 것 같아. 이런 순간이 너무 설레. 약간 남자친구랑 첫 키스 할 때보다 설레. 뭐?
아, 너네 되게 재밌게 논다.
야, 내.
니네 그거 봤어? 딩고 AB6 편? 아, 개웃김.
아니, 안 봤어.
존나 웃겨.
A6?
AB6.
AB6.
에비6? <laughs> 니네 야 위험해.
아니.
야 니네 야 그런 애들은 아니잖아.
AB6 아빠가 여섯 명.
에비6 하길래 아, 아빠 여섯 명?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야, 너 이거 AB6 팬들한테 너 뒤통수 맞아.
아 그래?
아, 너무 웃겨. 아,
내가 잠시 오해를 한 것 같아. 에비식스 팬들 미안합니다.
AB6.
아, 아 AB6?
어, AB6 아니고 AB6.
아, 아, AB6 팬들 미안합니다.
얘가 연예인을 몰라요. 자기 남친만 알지 연예인을 몰라.
아, 너무.
그냥
남친 누구 전남.
야, 이거 다시 해봐. 해봐, 해봐. 봐봐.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본다니까?
어차.
나 이거 중학생 때 많이 했었어. 고3 때랑.
와.
답답해서 못 가지겠어.
어. 나 소름 돋았어, 방금.
갑자기?
뭐지? 내가 살 운명이야? 와, 나 방금 소름 돋았어. 아, 뭐지? 이 소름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의미야?
그니까, 아, 이거 승리의 의미인가?
뭐야 이거 무슨 의미야?
아, 뭐지?
이번엔 내가 걸릴 것 같아. 그렇죠?
아, 쉽지 않아. 나만 아니면 돼.
나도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
운이야, 이건 진짜 운빨이야, 이건. 카드의 기운을 느껴. 조커의 기운을 느껴.
저 과일이 다 하고 있어.
아, 아. 아, 이 게임 안 끝나는 거야?
아, 나, 나 진짜 어떤 게 조건지 모름.
아, 정신 차려!
그분이
아, 나 손에 땀나, 나 진짜로.
아, 이 게임 안 끝나는 거야?
야, 너도 안 보고 섞어봐.
어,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이렇게 내밀어.
나 진짜 몰라.
그럼 내가 너 거 뽑는 거네.
응, 잠깐만.
응.
<laughs> 왜? 그냥.
아니지. 이제 너가 얘 거 뽑아야지.
어. 끝.
주장이야?
응, 두 장이. 음.
씨발. 너 그딴 것 좀 하지 마. 빡치니까.
아, 왜? 난, 난 계속 그랬어.
아, 몰라. 나 운에 맡길 거야.
<laughs> 자, 가져가.
아, 씨발. 아.
씨발, 나냐?
아, 너무 웃겨. 뒤에 존나 꼬라봐, 나.
아, 뭐야. 더러워. 겨드랑이에 뭐 하는 거야. 야, 무슨 커피.
사이야, 고마워. 잘 마실게.
잘 먹을게.
아, 너무.
저희가 걸렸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커피를 사게 된 소감이 어떠세요?
뭐, 사랑하는 친구들쯤이야 커피 한 잔 사줄 수 있죠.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스타벅스,
스타벅스.
네.
어, 음, 여기 알겠습니다.
아,
6,000원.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
감사합니다. 난 톨 사이.
저희가 어제 게임에서 져가지고 오늘 저희 스타벅스 쏘기로 했어요.
닥쳐.
뭐 먹을래?